네, 안녕하십니까. 회한사도입니다. 예, 오늘은 알파 베타 공식을 말로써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. 예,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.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. 아, 플러스 2 알파 베타. 예, 플러스 2 알파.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. 자, 그다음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. 네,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<clears throat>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플러스 4 알파 베타. 괄호 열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은 괄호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괄호 닫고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